안녕하세요, mimohouse입니다. 밍크 자켓 소개시켜 드릴게요. 인조 밍크이고요. 이렇게 약간은 점퍼식으로 나와 있는 옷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밑에는 고무 밴딩으로 안에 도톰하게 두껍게 들어가 있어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셔링을 잡아주고 있고요. 양쪽으로 주머니 들어가 있습니다. 후드가 달려있고 후드까지 다 지퍼를 올렸을 경우에는 이렇게 살짝 하이넥 식으로 입으실 수 있고, 후드 부분에는 이런 식으로 스트링이 잡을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스트링을 살짝 잡으면은 뒤에도 후드 자체가 살짝 셔링이 잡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런 느낌으로 조금, 그리고 썼을 때도 약간 추워가지고 썼을 때 스트링을 잡아서 쓰면은 바람이 들어갈 틈 없이 예쁘게 착용 가능하시고요. 가볍게 점퍼식으로 하나 딱 들고 다니기에 좋은 인조 밍크 점퍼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따뜻합니다. 따뜻하면서도 포근하고 가볍게 입을 수 있는 점퍼입니다. 이거는 베이비 핑크 색상입니다. 검정 색상입니다. 그레이 색상입니다. 브라운입니다. 다 오픈해가지고 그냥 입으셔도 예쁘게 입으실 수 있는, 하나 툭 가볍게 걸치기에 좋은 따뜻한 인조 밍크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아이보리입니다. 전체적인 기장감은 지금 56에다가 가슴 단면 57 나오고 있으니까 55부터 한 66 반까지가 예쁘게 입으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조금은 캐주얼하게 입을 수 있는 인조 밍크 코트나 자켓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좋고 가볍고 따뜻한 제품들 정말 어디든 가지고 다니기에도 한겨울엔 너무너무 좋고, 그렇게 치렁치렁 긴 기장 싫어하시거나 깔끔한 스타일의 조금 캐주얼한 스타일의 이런 밍크 자켓 원하시는 분은 이거 하면 정말 예쁘고 따뜻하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 제가 입고 있는 거는 아이보리 색상입니다. 밍크 조끼 소개시켜 드릴게요.
페이크 퍼지만 리얼 밍크 못지않게 정말 털이 보들보들하면서 털 길이감이라든지 이렇게 촘촘하게 박힌 부분이 정말 잘 나와 있는 밍크 조끼입니다. 양쪽으로 이렇게 주머니 사선으로 들어가 있어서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 안쪽으로는 이렇게 여미는 부분이 그냥 똑딱이로 되어 있습니다. 똑딱이로 되어 있으면서 위에 브로치가 같이 하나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조금 더 멋지게 입을 수 있는 조끼이고요. 전체적인 기장감, 힙선을 다 덮고 있는 기장감에다가 모자 퍼 또한 되게 풍성하게 크게 나와 있어요. 이 모자가 작게 나와 있는 것들도 있는데 얘는 모자가 크게 나와, 넉넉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털 자체도 되게 풍성해 보이고 추우실 때는 살짝 쓰기에도 넉넉하게 나와 있는 후드입니다. 이런 식으로 얘가 브라운 색상입니다. 아이보리 색상입니다. 아이보리 색상은 조금 더 포근한 느낌으로도 입으실 수 있고요. 브로치 다시 한번 위에 포인트로 들어가 있는 브로치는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레이입니다. 털 되게 풍성하게 들어가 있으면서 촘촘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길이감도 너무 적당하게 나와 있는 털 길이감이고요. 이렇게 모자 퍼에 털도 충분히 들어가 있습니다. 가슴 단면은 55 나오고 있고요. 전체적인 기장감 70 나와서 사이즈 넉넉하게 나왔습니다. 밍크 조끼 소개시켜 드릴게요. 전체적인 기장감 길게 나와 있으면서요. 이렇게 사선으로 주머니 들어가 있고 이 조끼 같은 경우는 뒷부분에 이렇게 넉넉하게 들어가 있으면서 셔링이 살짝 들어가 있는 조끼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뒤에 있는 셔링 부분이 되게 예쁘게 입을 수 있는 옷이고요. 이렇게 제가 입고 있는 거는 검정 색상입니다. 퍼 자체도 되게 이런 식으로 두껍게 들어가 있으면서 촘촘하게 들어가 있고요. 길이감 적당하게 나와서 리얼 밍크 못지않게 윤기가 쭈르르 흐르는 검정 색상입니다. 후드 부분도 사이즈 넉넉하게 나와서 쓰더라도 깊게 예쁘게 쓰실 수 있는 후드이고요. 색상은 지금 세 가지 색상 나오고 있습니다.
베이지입니다. 저는 지금 안에다가는 저희 슬랙스 바지, 정장 바지 같이 착용했고요. 이 바지는 안에 기모가 도톰하게 들어가 있는 바지입니다. 상세컷 한번 보여드릴게요. 앞에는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고 뒤에는 고무 밴딩 들어가 있으면서 살짝 이렇게 통이 넓지 않는 일자핏의 바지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안에 기모가 이렇게 원단 자체의 기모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따뜻하면서도 입었을 때 핏이 예쁘게 입을 수 있는 옷이고요. 원단은 전체적으로 이런 헤링본 패턴으로 들어가 있는 원단입니다. 검정 색상, 그리고 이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그레이 색상, 그리고 오트밀 색상, 이렇게 세 가지 나오고 있고요. 핏도 예쁘면서 따뜻하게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그렇게 통이 넓은 거 원하지 않으시는 분은 이거 하시면 되고, 통이 넓은 걸 원하시는 분은 미샤 통바지, 일자 통바지 하시면은 예쁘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거는 베이지 색상입니다. 그레이입니다. 브라운입니다. 지금 가슴 단면은 66 나오고 있고요. 전체적인 기장감 68 나오고 있어서 넉넉한 사이즈로 편안하고 따뜻하게 입으실 수 있는 옷입니다. 인조 밍크기 때문에 무거운 감 없이 가볍고 따뜻하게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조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색상은 네 가지 색상입니다. 이게 브라운 색상입니다. 색상으로 나와 있는 밍크 코트입니다. 87 정도 되는 사이즈고요. 가슴 단면도 지금 넉넉하게 나왔어요. 55 정도 되는 사이즈입니다. 5부터 77, 77 반까지 추천드린 사이즈고요. 이렇게 손목 부분에는 한 겹 더 이런 식으로 되어져 있고요. 살짝 이 부분에 그러면서 주름이 셔링이 자연스럽게 잡혀 있습니다. 그리고 주머니 부분에도 밑부분에 이렇게 셔링이 조금 이 부분에 잡혀 있어서 조금 입체적으로 주머니가 표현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 이렇게 전체적인 기장감 지금 무릎 정도는 기장감이니까 충분히 길게 입을 수 있는 인조 밍크 조끼 코트입니다.
목은 지금 차이나로 되어 있고요. 이 앞부분에 여미는 부분은 이렇게 똑딱이로 되어 있는데 이 똑딱이 있는 이 부분마저도 이런 식으로 반짝이가 살짝 들어가 있어서 이거 하나하나가 되게 고급스럽게 들어가 있는 인조 밍크 코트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인조 밍크이지만 정말 따뜻하고 가볍게 입을 수 있는 옷입니다. 진짜 리얼 밍크 못지않게 너무너무 잘 나와 있는 인조 밍크 코트이고요. 털도 촘촘하게 들어가 있으면서 충분히 들어가 있는 옷입니다. 전체적으로 검정색이기 때문에 광택감도 있고 이렇게 목 부분에는 정말 이 하이넥으로 올라와서 따뜻하게 안에 다른 옷이랑 레이어드해서 입으시기에도 너무나 좋게 나와 있는 옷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안에다가 이렇게 플리츠 벨벳 검정색 티, 깔끔한 티랑 같이 착용했고요. 여기다가 저희 이런 플리츠 목 워머 같이 착용하시면은 정말 예쁘게 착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 목 워머 같은 경우는 저녁에 정말 조물조물하면 쉽게 마를 정도로 금방 세척도 되게 편하면서 이렇게 겉에 아우터 안에다가 걸치시면은 메이크업이 이렇게 아우터에 묻는 것도 막아주면서 또 보온성까지 있어서 일석이조의 효과가 있는 플리츠 목 워머입니다. 너무나 간편하게 착용도 하면서도 입었을 때 어느 옷이랑도 다 잘 어울리는 옷이고요. 목 워머이고요. 이런 아우터 같은 거에 뭐 묻는 거 이렇게 보호할 때도 하시면은 너무나 예쁘게 가볍게 할 수 있는 플리츠 목 워머입니다. 인조 밍크라고 생각 들지 않을 정도로 너무나 윤기 있고 잘 나와 있는 밍크 코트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정말 리얼 못지않게 나와 있고 리얼로 이 정도 길이감 입으면 정말 무거울 텐데 얘는 가볍습니다. 가볍고 따뜻하게 멋스럽게 입을 수 있는 이 주머니 부분 살짝 보이실까요? 윗부분에 이만큼 주머니 있는 부분이 입체적으로 조금 표현이 돼 있어서 살짝 볼륨감이 있기 때문에 그냥 밋밋하게 떨어지는 옷보다도 조금 더 세련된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어요. 70 반이신 분들은 약간은 여기가 가슴 단면이 55니까 그거 꼭 체크해 주시고 주문해 주셔야 되실 것 같고 77까지는 충분한 사이즈. 너무나 예쁘게 입을 수 있는 밍크 코트입니다. 사이즈 넉넉하게 55부터 77, 77 반이신 분은 가슴 단면 꼭 55니까 그거 체크해 주신 다음에 주문해 주시면 되실 것 같고 안에 있는 버클 부분도 이렇게 반짝이가 큐빅이 박혀 있어서 들어갔기 때문에 고급스럽게 되어 있는 옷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플리츠 바지 좋아하시는 분은 플리츠 바지랑도 예쁘게 어울리시고 슬랙스 저희 정장 바지랑도 예쁘게 어울리는 정말 너무나 예쁘게 입을 수 있는 밍크 코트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브라운 색상입니다. 전체적인 기장은 지금 90 나오면서 지금 가슴 단면은 54 정도 나오고 있으니까 이 밍크 코트 같은 경우는 제가 55부터 66 반이나 날씬 77이신 분까지 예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브라운 색상은 정말 강력히 추천드리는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화면상으로도 정말 리얼처럼 보일 정도라면은 실제로 봤을 때는 더 느낌이 좋다는 뜻이거든요. 리얼 밍크 못지않게 정말 털이 예쁘게 나와 있는 옷이고요. 이 코트 같은 경우는 저희가 항상 같은 디자인의 같은 곳에서 옷을 받더라도 털마다 약간 또 색상마다 느낌이 틀린데, 이 코트 같은 경우는 검정 색상보다 정말 이 브라운 색상이 정말 정말 제가 추천드릴 정도로 리얼에 가까운 코트라고 보시면 되고, 특히 이 옷 같은 경우는 주머니 부분에도 이렇게 셔링이 잡혀 있으면서 주머니가 되게 풍성하게 들어가 있어요. 입체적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밋밋한 느낌 없이 전체적으로 디자인은 깔끔하지만 살짝 이 주머니 부분에 셔링이 잡히면서 입체적으로 주머니가 들어갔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 앞에 단추도 이렇게 저희 밍크 코트 입으면 여미듯이 이런 식으로 똑딱 고리에다 걸어서 이런 식으로 똑딱 하게 되어 있습니다. 목선도 지금 하이넥으로 올라왔기 때문에 어느 정도 포근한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고, 이 옷 같은 경우는 정말 어디 가서 페이크 퍼, 인조 밍크라는 말 안 하시면은 아무도 모르실 정도로 정말 정말 고급스럽게 나와 있는 옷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이 팔 부분에도 이런 식으로 셔링이 잡혀 있어서 풍성한 느낌으로 고급스럽게 입을 수 있는 밍크 코트입니다. 이게 제가 입고 있는 게 지금 브라운 색상, 좀 전에 보여드린 게 검정 색상이고요. 검정 색상도 윤기가 흐르지만 이거는 정말 이 브라운 색상 정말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검정 색상도 나쁘지 않아요. 그런데 브라운이랑 비교했을 때를 제가 말씀드리는 거고, 둘 다 털 정말 좋고 예쁘게 들어가 있고, 브라운 색상은 정말 더 강력히 추천드리는 색상 중에 하나. 이런 디자인의 이런 제품은 많거나 흔하지 않기 때문에 원하시면은 정말 이런 좋은 기회에 하시면은 밍크 코트 입은 느낌으로 정말 멋있고 세련되게 고급스럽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 mimohouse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